오늘 첫 출근했습니다. 오리엔테이션 받고 현장을 들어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들어갈 것 같아요. 예. <clears throat> 출근을 했는데 그 잡이 취소가 됐대요. <laughs> 다시 인력을 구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제 아마 그 인원이 적어질 것 같다고 너를 부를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쪽에서 부른 인원이 100명이거든요. 이쪽 유니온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다른 유니온 포함해서 에드먼튼에서 온 사람들까지 해가지고 한 100명 정도가 된대요. 다 취소가 됐어요. <laughs> 첫날 딱 출근하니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트래블 비용이랑 이런 이것저것 호텔비 이런 거 준다는데,
저희는 노바스코샤주에 있는 할리팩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다운타운을 보다가 바닷가 근처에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잠깐 들렸어요. 여기는 선착장인가 봐요. 헤이 신나, very 신났어. 아이고 very 신났다.
엄마 오니까는 꼬리 흔들고 난리 났네.
이렇게 보드깔 이렇게 이쪽 한 번만 봐봐.
뒷모습 찍혀야 된대잖아.
예쁘다. 별이도 신나고. 별아, 별이 신났어? 별이 완전 신났어? 어디가? 별이 왜 이렇게 신났어? 아이고 신났어. 지금 물도 안 먹네.
물 아깝게, 어? 왜 덜덜 떨어?
얘 춥나봐.
추운 거야?
무섭나봐.
무서운가 봐.
아, 무서운가봐 여기가.
그만 돌아가자.
안 그래도 물을 싫어하는데 끝이 없어서 그런가? <laughs> 그지? 오빠 여기 잠깐만 올라갔다 가자.
네.
그래서 여기는 빨리 가자고 이런 느낌이었어. 물 다 안 마셔? 베라 물 안 마셔?
안 마셔, 안 마셔.
좌회전.
코스트코를 먼저 갈래?
그 어디였지? 한나?
아, 오빠 Korean Thai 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코리안.
한나? 좀 싸긴 하네.
응, 싼데?
114니까.
응.
그쪽 120이었으니까.
129였어. 네.
어.
500m 다음 잘 못 봤다 그러는데 있긴 있는데 많이는 못 봤어.
다운타운 쪽에는 있잖아. 그 이제 그때 당시에 네가 학생이어서 그래.
그러니까 그거 하나.
그때 당시에 이제 막 놀러 다니고 막 이랬으면 아 이쁘다 막 이럴 텐데 그때 당시에 뭐 보긴 봤어. 보긴 봤는데 이쁘고 자시고 너는 빨리 버스를 타야 돼.
밖에 추워.
어,
여기에 NSCAD University가 있어. 바로 여기에.
아이 근데 뭐 university나 뭐 대학은
아니야, college나 university도 아무 이름이나 있는 데가 아니다. 여기네. NSCAD 여기가 무슨 캠퍼스네. 캠퍼스네, 캠퍼스.
art and design이네.
응. 내가 오빠가 일 취소되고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완벽하게 준비를 해놨지. 근데 갑자기 취소됐던 걸로 갑자기 할리팩스 가자고 하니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? 가는데 자기도 바쁜데. 안 그래?
항상 만반의 준비를 다 해야 돼.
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여기야?
아니야, 직진이야. 여기 파란불이잖아. 아이, 빨리 가라. 박명수가 하, 답답하네, 답답해. 막 이래. 아, 이쁘다. 뭐, 아, 멋있다. 건물들 진짜 이쁘게 생겼다. 오빠 잠깐만.
이렇게 핸들 이렇게 막 하는데.
아, 얘 좀 신났어. 바다에서 살아왔어. 살아 돌아와서 얘 좀 신났어.
200m 후 좌회전.
눌렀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눌렀어, 지금.
오케이.
내가 여기 이렇게 막고 있을게. H R 아 HERRING. 여기 보이지, 두 번째.
알았어.
여기는 좀 복잡하다. 그거 아니지? 그러면 소문 들어야 되는데?
뭐 요거?
아니지? 어.
아니야, 측량이야.
그냥 측량이야?
저거. 레이저야.
예전에
진짜 이쁘다.
아, 진짜 예쁘다.
그지?
응.